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면 꿈이 있으면 길이 있다. 집중 조명하고 있는 것이 서울대 다음에 지금 사립대학으로는 우리가 이 위가 됐어요. 각종 그 뭐 신문에서도 전부 그 성대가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동창회장으로서 상당히 그 저 자긍심을 갖습니다. 내가 해야 될 일은 학교 측하고 어떻게 유대를 더 강화해 갖고 학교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신경을 쓰느냐, 거기에 이제 신경을 많이 가지게 됐고, 또 한 가지는 지금 우리 학교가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그 삼성이 인수하고 나서 어, 이만큼 음, 발전을 수직, 수직 상승한 겁니다. 그것이 지금 이십일 년이 됐는데요. 그런데 앞으로 이십 년이 더 중요한 겁니다. 지금부터 과거에 이십 년 동안에는 거기에 계획에 맞게끔 십 년 계획, 이십 년 계획해서 아, 우리가 세계 백 대 대학에 이미 진입을 했고, 앞으로 이십 년이 어떻게 하면은, 어, 성대의 그 앞날이 결정될 것인가. 그 이제 그 비근한 이제 그 발전 방법의 하나가, 아, 학교 측에서는 글로벌 리딩 대학으로서의 자세를 완전히 굳히려면은 국제화돼야 된다 이거죠. 동창 회장에 취임하고 나서 이제 선배 회장님들이 했던 것이 이 하드 쪽에는 다 이제, 이제 완전히 끝마쳤어요. 왜냐하면 동창회관을 짓는다든지, 또, 또 전임 회장 같은 분은 글로벌 장학금을 만들어 갖고 외국 학생들한테 장학금을 준다든지, 이거는 타 대학에서는 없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드 쪽에는 완전히 이제 그 좀, 음, 내세울 게 많아졌는데, 소프트 쪽에는 조금 약하지 않은가, 우리가. 그래서 이제 내실을 기하자. 자연과학 캠퍼스에 이제 가서 여러 교수님들도 좀 만나고, 그러고 보니까, 네, 유명한 세계적인 석학들이 많으세요. 그 연구 분야도 아주 많고, 그분들의 이제 보니까, 아, 우리는 이제 노벨상을 좀 욕심을 내야 되겠구나. 어? 그래갖고 노벨상 프로젝트를 만들었어요. 제가 이제 기금을 이제 일단 오억을 내놓고 매년 그분들을, 그 유명한 석학 교수들을 갖다가, 아, 일 년에 한, 한 사람 앞에 한 오천만 원씩 그러한 이제 그 교수분들을 독려 또는 연구를 보좌를 해갖고 글로벌 리딩 할 수 있는 대학으로 발전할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거기에 초점을 맞춘 겁니다. 학교의 그 협조는 물론이지만 동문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정홍원 저 총리, 전 총리, 아, 네. 그분이 이제 자발적으로 자기가 이제 고문을 맡겠다. 아, 그리고 이제 성금도 내주시고, 그래서 아주 뭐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미 한 삼 년 전부터 이게 이제 학교에서 정, 이제 정기적으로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 간, 네, 예, 간단한 예로 들어서 홈커밍 데이라고 있습니다. 학교에 예, 여러 가지 협조는 해야 될 것도 물론이지만 또 이래 서로 정보 교환을 해갖고 발전 방향이 뭔가를 서로 토의하고 이런 모임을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내가 이제 그 동창회장 되기 전에는 이 장학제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졌어요. 이천이 년도부터 장학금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어. 그렇게 이제 학교에 내가 이제 그 관계를 갖고 있다가 이번에 이제 동창회장이 되고 났는데, 에, 앞으로도 이 장학제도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어, 내가 이제 발성, 육성시킬 거고, 어, 또 여러 동문들의 협조를 많이 이끌어낼 거고, 그 제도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된 동문이 오십구 년도에 내가 대학교 처음 입학을 했어요. 입학을 해갖고 알오티씨 일기로서 입단을 했어요. 입단을 하고, 어, 이월 달에 입단을 하고 삼월 달에 다니려다 보니까 등록금이 없었습니다. 제가. 버스비가 없어갖고 제가 도보로 다녔습니다. 이 명륜동에서 길음동까지 미아리 고개를 넘어갔고. <laughs> 근데 겨울이고 뭐 이런 다른 날씨는 괜찮은데 여름에 미아리 고개 올 때 상당히 힘듭니다. 그때는. 예. 자존심이 상한다든지 뭐, 어, 이러한 거는 없었는데, 한 가지 생각하는 게, 아, 나처럼 게 어려운 사람이 있을 때는 내가 성공한 다음에는 반드시 이 사람들을 도와줘야 되겠다 하는 것이 그때부터 내가 갖기 시작했어요. 젊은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거는 군대에 있을 때나 사회생활 할 때나, 아, 현직에 충실하고, 어? 자기가 한 지금 현직에 충실하면은 모든 것을 다 이룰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갖고, 어, 이제 자기들도 나중에, 에, 도움을 주는, 또 학교에 참여하는 이런 사람들이 좀 되라 하고 내가 기회 있을 때마다 얘기합니다. <laughs> 성균관 이십육만 동문들이여, 글로벌 리딩 대학으로서의 자긍심을 가집시다. 성균관대학교 화이팅!